30번입니다. Near the equator. 자, 적도 부근에서는 many species of birds. 그죠? 많은 새들의 종들은 breed, breed 동사로 번식하다. 뭐 새끼를 기르다 라는 뜻이죠. All year round. 그죠? 1년 내내 번식을 합니다. 자, but 하지만 in temperate, 그죠? In temperate는 온화한, 그죠? 온화한, 그죠? 그래서 온화하고 polar region 어떤 극, 예, 극의, 오케이? 그래서 어떤 극 지역에서는 the breeding season of birds, 새들의 그런 번식기는 are often sharply defined. 그죠? 예, 동사 수동태로 이렇게 보시고요. 예, 종종 아주 날카롭게, 아주 정확하게 그렇게 예, 정해집니다. 알겠죠? 예, 1년 내내 적도에서는 좀 뭐 당연히 따뜻하니까 1년 내내 번식이 가능한데 그런 온대나 어떤 극지역에서는 이게 번식기가 딱 정해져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they, 그죠? 그래서 they는 여기 정리되어 있는 것처럼 그죠? 새들의 번식기를 얘기하는 거죠. breeding seasons입니다. 그래서 그 번식기들은 are triggered, 촉진이 되죠. Mainly by, 그죠? 주로 by the changes in daylight, 예, 낮의 길이의 변화에 의해서 예, 촉진이 됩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all goes well, 모든 것이, 그죠? 모든 것이 이렇게 잘 진행이 되면 the outcome, 그죠? 결과는 is that, 이거 that절인데 뭐요? 새들이 자, raise their young, 그들의 새끼를 기르는 것입니다. 오케이, 기르는 것입니다. when절 또 보이죠? The food supply is, 그죠? At its peak, 그죠? 식량의 공급이, 그죠? At its peak, 그 peak 하면 이제 정상이죠. 최고입니다. 그죠? 식량의 공급이 최고에 있을 때, 최고치에 있을 때 그들의 새끼를 오케이 기르는 것이 그 결과가 되더라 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뭐 이해되시죠? 그죠? 그래서 글은 뭐 지금 계속 얘기가 되는 것처럼 종들, 많은 그 새들의 번식기에 번식에 대한 새들의 번식에 대한 그런 글이 되겠죠. 번식에 대한 그리고 그게 어떤 지역마다 오케이 새 종마다 조금씩 다른 다양한 오케이 번식에 대한 글로 보시면 이 설명문이어서요. 여러분들 그냥 내용만 잘 정리해 주세요. 자, most birds, 그래서 대부분의 새들은 are not simply, 그죠? Not simply, 그죠? Not simply 그러면 예, not only와 같은 표현입니다. Not only, 그죠? 그 뒤에 뭐 but also 보이죠? Not only but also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새들은 are not simply 단지 reluctant, 그죠? 꺼리는 것뿐만 아니라 to부정사구 to breed at other time, 그죠? 다른 시기에 번식하는 것을 꺼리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은 또한 예, 신체적으로도 be capable of, 오케이, 동명사구 ing 보이죠? 그죠? 그렇게 할 수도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앞에도 얘기했지만 어떤 번식의 시기가 딱 정해져 있어서 오케이 정해져 있어서 그거를 그 다른 시기에는 번식하는 거를 그걸 별로 좋아하지도 않을 뿐더러 신체적으로도 그게 안 된다는 거죠.
자, this is because, 그것은 왜 그러냐면 이거 때문인데 그들의 reproductive system, 그들의 어떤 번식 체계가 shrink, 오케이, 줄어들기 때문이랍니다. 줄어들기 때문이고 저 접속 which 때문인데 근데 그것은 오케이, 도와줍니다. Flying birds, 오케이, 나는 새들이 save weight, 오케이, 그죠, 체중을 절약하도록, 네, 체중을 오케이, 줄이도록 네, 그렇게 도와줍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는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신체적으로 안 되는 이유가 다른 시기에는 그런 딱 정해진 번식기 그런 이외의 시기에는 생식 체계가 줄어든대요. 오케이? 줄어들고 그것이 또 나는 새들에게는 체중을, 오케이? 체중을 줄이도록 또 도와주는 역할도 해요. 나는 새들에게 있어서는 이 체중이 되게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몸이 불면은 잘 날지를 못하니까요. 그럼 생존과도 또 직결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또 그 번식기가 아닐 때는 그게 이제 생식 체계가 줄어들고 그게 또 나는 거에도 도움을 이렇게 준다라는 거죠. 자, 여기 이제 어법상은 그쵸. 여기 이제 which절, 그죠? which절을 보시면 돼요. 컴마 포함해서 which절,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주격 관계 대명사절로 보시고, 오케이? 그럼 선행사 뭐예요? 그렇죠. 여기는 이제 앞문장, 앞문장 전체, 오케이? 선행사가 되겠죠. 알겠죠, 여러분들? 그죠? 생식 체계가 줄어드는 그것이 이해되시죠? 그죠? 여기 이제 계속적 용법에서 and it으로 갔을 때 it이 이게 이제 앞문장 전체 선행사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문장 전체 선행사 단수 취급이요. 그래서 helps입니다, 여러분들. helps. 그다음에 이제 help 동사는 이제 여러분들 알다시피 준사역 동사. 그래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했을 때 목적격 보어 자리에 이렇게 원형이나 투부정사, 오케이, 둘 다 올 수 있는 거 봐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그죠. 근데 그죠. 그런데 the main exception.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여기 앞에는 however, however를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그런데 the main exception to this rule, 그죠? 이 법칙의 주된 예외는, 그 예외는 are 뭐냐? The nomadic desert species, 그죠? 어떤 유목의, 그죠? nomadic 하면 유목의, 유목이라는 거는 이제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는 걸 말하죠. 그런 유목의 사막의 종들, 오케이? exception은 사막의 예, 종들입니다. 예, 사막의 종들이 주된 어떤 예, 예외가 되더라 라는 거죠. 자, these, 그죠? These can, 그죠? 그래서 이것들은, 자, 이것들은, 그죠? 앞에 있는 유목의 사막의 종들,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사막의 종들 얘기하는 거죠. 이 사막의 종들은 can initiate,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번식 주기를 within days of rain, 그죠? 비가 오는 그런 날들에서도 오케이, 이 번식 주기를 시작할 수 있는데, 자, is for, 그것은 for, 이걸 위한 거예요. 그죠? 여기를 전치사 동명사로 보시면 되겠죠? For making the most of, 그죠? Make the most of 하면은 최대한, 예, 최대한 활용하다.
예, 최대한 활용하다라는 숙어입니다. Make the most of. 그렇죠. 그래서 최대한 활용하기 위한 겁니다. Of, 자, of the sudden breeding opportunity. 갑작스러운 번식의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한 것이더라 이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환경이 이제 그런 떠돌아다니고 사막에 그런 살다 보니까, 오케이? 그죠. 어떤 비가 오는 그런 날들에서도 이게 뭔가 이제 번식의 기회가 있을 때 그걸 활용하기 위해서 이런 어떤 기후 조건, 이런 날씨 조건에 상관없이 그렇게 번식을 할 수도 있더라 이거죠. 예외적으로. 예외적으로. 네. 자, also, 자, 또한 different species, 그죠? 다른 종들은 divide, 나눕니다. The breeding season. 그죠? 번식기를 up in different way. 그죠? 여러 다양한 방식으로, 오케이, 나눈대요. 자, most seabirds, 그죠? 대부분의 바다새들은 raise, 오케이, 자, single brood, 그죠? brood는 밑에 나와 있듯이 함께 태어난, 그죠? 그러니까 같은 어미인 거죠. Yes, a single brood란 얘기는 이 개념은 뭐냐면 예, from 그죠? From a, 그죠? From a, 오케이, 자, same 예, mother로 mother는 좀 이상한 거, female로 갈까요? 그죠? Female, 그죠? Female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같은 암컷에서 나온 예, 그런 어떤 하나의 그런 새끼 무리들을 기른대요. 바다 새들은 대부분이 자기가 난 그런 새끼의 무리들을, 오케이, 그죠? 기르더라는 거죠. 근데 in warm region, however, 그죠? 그런데 따뜻한 기후 지역에서는 songbird, 노래하는 새들은 기를 수 있습니다. 예, several families in a few months. 예, 몇 달 동안 여러, 그죠? 여러, 그죠? 여러 그런 가족들을 기를 수가 있다 이거죠. 이거는 이제 a single brood랑은 다른 내용이죠. 그죠? Single, 그죠? 그죠? Several family란 얘기는, 그죠? 이것도 부연 설명을 하자면, 예, from, 오케이, different, 예, different female로 이해하면 되겠죠. Females, 그죠? 다른 암컷들로부터 태어난 여러 그런 새끼들을 기를 수 있다 라는 거죠. 따뜻한 지역에서. 자, in an exceptional good year, 그죠? 그런 예외적으로 아주 좋은 해에서는, 그죠? A pair of, 그죠? 한 쌍의 house sparrow, 참새, 한 쌍의 참새, 그건 일종의 노래하는 새인데, 컴마 동격으로 가시면 되겠죠? 얘들은 can raise, 기를 수 있습니다. Successive, 그죠? Successful 아닙니다. Successive, 연속적인 brood, 오케이, 태어난 새끼들을, 오케이, 기를 수가 있답니다. Through a marathon reproductive effort, 그죠? 마라톤과 같은 어떤 reproductive, 예, 번식의 그런 노력을 통해서, 번식의 노력을 통해서 잇따른 연속적인 어떤 새에서 함께 태어난 새끼들을 기를 수가 있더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뭔가 좀 기후도 좋고 뭐 먹이도 많고 이런 좋은 어떤 그런 시기에서는 이런 참새들 같은 경우는 이제 잇따라서 좀 여러 어떤 그러니까 무리 무리, 그죠? 새끼들을 좀 한 번에 여러 새끼들을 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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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낳는 거겠죠. 예, 그렇게 연속된 그런 새끼들을 기를 수도 있더라라는 겁니다. 근데 뭐 표현 자체가 근데 through a marathon reproductive effort라고 했으니까 마라톤 같은, 그죠? 마라톤 같은 그런 번식의 노력이라고 한 거 봐서는 굉장히 좀 힘들고 힘들고 어떤 긴, 오케이, 힘들고 긴 그런 노력 끝에 이런 여러 새들이 이제 새끼들이 태어나서 예, 그거를 기를 수도, 오케이, 그죠? 기를 수도 있더라. 이렇게 이해되시죠? 그죠? 그래서 여기는 지금 마지막, 오케이, 그죠? 여기 also, 오케이, 그죠? also에서 어떤 다른 종들은 다른 여러 다양한 종들은, 그죠? 다양한 방식으로 번식의 어떤 번식기를 나눈다. 나눈다. 한 무리에 한 배에서 태어난 새끼를 기르냐, 다른 배에서 태어난 새끼들도 기르는 애들도 있고, 오케이, 그죠? 여러 연속해서 태어난 새끼들을 기르는 경우도 있다 해서 이렇게, 오케이, 나눠지는 거 보시면, 그죠? 여기부터 그 얘기죠. 그래서 여기는 문장 위치를, 그죠? 문장 위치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글은 설명문이죠. 그래서 뭐 종에 따른, 새들의 종에 따른, 뭐 환경에 따른, 오케이, 예, 그런 거에 따른 번식기, 다양한 번식기의 형태, 오케이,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